네, 이 생근요법에 대한 설명인데요. 이분은 이제 미국에서 오신 분인데, 생리 때 피가 나오고 생리 아닌 때도 피가 계속 나와서 1년 내내 거의 생리가 나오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남편분이 전화를 하시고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MRI 검사를 해봤더니 자궁근종이 무려 14개나 있는데, 여기는 이제 여기 하늘색 부분이 자궁 내막이 되겠습니다. 근데 요 근종 하나는 이렇게 내막과 틈새가 있고 나머지 근종들은 다 이렇게 내막까지 파고들어서 여기 화살표 방향으로 이렇게 출혈이 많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생근요법이라는 한약 치료로 근종의 껍데기를 튼튼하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막의 껍데기, 근종의 껍데기 튼튼하게 한 다음에 그 사이에 틈새를 벌려준 치료를 했더니 이렇게 내막과 근종 사이에 정상 자궁 근육이 이렇게 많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부정출혈이나 월경과다에 대해서 원인 치료가 되고 이 근종도 사이즈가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예, 이것이 생근요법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